네, 방금 잡은 그 유령선에서 나온 보물지도로 지금 저희는 보물찾기를 하러 보물찾기 원정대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마리아노플인데요. 여기 위치가 W10이고 S16이에요. 그래서 지금 찾은 그 보물지도는 위치가 W13, S18이니까 여기서 남서쪽으로 조금 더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소년 좀 만들어주세요. 뭐야. 이 악당들아 기다려라. 내가 여기서 쓰러질 것 같냐? 나? 아, 그 되게 웃기더라고요. 재밌었어. 남서쪽으로 이동하면서 좌표를 계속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왕간 쪽으로 가는, 아니야, 그래.
모리건님 공장
차를 타고 가는 게 낫겠다.
공대장 드렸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저희 차가 제가 아직 역수가 안 돼서 혹시 차 있으신 분? 달구지라도 꺼내 주신, <laughs> 달구지라도 있으신 분?
아, 사고지인데.
사고지 괜찮네요. 사고지 타고 가시죠.
조용히 뭐 없나? 진짜 사고지인데 저.
뒤에 한 칸씩 타고요. 뒤에 한 칸씩 타고. 일단
아, 조용히 6구지면은 6구지 타고 가죠.
육구지요. 아, 사고지가 다 탈 수 있을걸요. 황평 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속도가 조금.
아니, 황평 쪽까지는 안 가고 황평 쪽 가는 마리아노플 길쯤에 아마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링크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13하고 S18이니까 현재 위치가 W10, S16 남쪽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되고 서쪽으로 남서쪽으로 출발! 답이 없다. <laughs>
아, 지금 연료가 아, 지금 사놓은 게 없어가지고.
이거 뭐지? 각인 끝나면 제가 연료하고 그거 넣어드릴게요. 제가 30초만 지나고 잠깐 맡겨주세요.
아, 네.
<laughs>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뭔가 살짝 사고지가 더 느낌이 있긴 하네.
그쵸? 재밌어요.
네.
사고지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laughs> 달구지 잠깐 제 키 좀 주세요. 연료 넣어드릴게요.
네. 아미손 있어.
친환경 첨가제, 친환경 연료, 첨가제 투입. 가자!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찾다. 아, 닉이 있군요.
뚱주님 자세가
<laughs>
똥폼 잡고 계신데. 어,
역시 델피나드 영웅은 뭔가 다르군요. 아, 간지인데? 아, 야타 너무 귀엽네. 야, 뚱주님, 와. 보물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거의 황평 다 가야겠구나. 현재 위치는 W10, S16이고요. 보물지도 위치는 W13, S18이에요. 서쪽으로 3만큼 더 가고 남쪽으로도 2만큼 더 가면 보물이 묻힌 위치가 나옵니다. 이 좌표는 어떻게 확인하냐면 그 일반 기술창에 보면은 이게 6분이라는 스킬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그 예전에는 아이템으로 이제 판매나 이렇게 제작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퀘스트나 제작을 하시면 스킬로 돼가지고 일반 기술의 스킬로 현재 자신이 갖고 있는 뭐 경도나 위도를 그 채팅창에 이렇게 출력을 해줍니다. 이걸 보시면서 이제 보물지도의 위치나 이런 것들을 찾으시면 돼요. 마리아노플에서 황금평원으로 넘어가는 언덕을 지금 보물원정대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laughs> 갑자기 방송에 참여해주신 뚱주님, 조영님, 정우님 감사하고요. 함께 <laughs> 컨텐츠를 만드셔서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현재 위치는 W10, S17, 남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되고 서쪽으로 3만큼 더 가면 되네요. 꼈, 꼈, 오, 오, 정우님 많이 몰아보신 듯?
여기 많이 가봤어.
역시, <laughs> 역시.
황평 뚝방할 때. 핑으로 가면 돼요?
아니요. 지금 여기서 남쪽으로 조금 서쪽으로 한 이쯤? 이쯤까지 가보실까요?
아, 네.
이 시간에 이제 황금평원이 이제 매일매일 하고 있는 그 퀘스트가 패치가 돼서 황금평원에서는 이제 뭐 전장할 일이 거의 없고 적대 유저들 만날 일이 요새는 별로 없는데, 예전에는 황금평원에서도 그 무역 하시는 분들 등짐을 털거나 약탈하시는 분들 꽤 적대 세력이 많아서 여기도 항상 핫했어요. 최근에는 좀 조용해졌죠.
W10, S17. 많이 가야 되네. 이쯤 더 가야겠다.
어,
요걸 1부, 2부 나눠서 올려야겠다.
어,
분쟁 떴네요. 어?
어허.
이거, 허허허.
아, 느낌 이상한,
위치가, 아, 더 가야 돼? 서쪽으로 더 가야 돼? 어? 그러면은, 이게 위치가, 금내공 위치. <laughs>
아, 이거 느낌 이상한데, 이거.
아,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지금 이 지역의 상태가 분쟁 중이 됐어요. 9분이 남았다고 이렇게 지도에 뜨는데, 이 9분이 지나면 분쟁에서 전쟁으로 바뀌어요. 전쟁이 되면 이 지역에 퀘스트 몹이 나옵니다. 금상자를 드랍하는 이제 레이드 몬스터가 나오는데, 그 금상자를 먹기 위해 적대 세력들하고 뭐 이렇게 저희 뭐 서대 진영 분들하고 혹은 뭐 동대 진영 사람들이 와서 서로 레이드를 먹게 잡시고 피비린내 나는 전투를 벌이죠. 근데 아직 9분이 남았으니까 그 금내공 벌어지기 전까지 저희가 보물상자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한참 만에 W11, S17, S는 거의 다 왔고 서쪽으로. 이럴 줄 알았으면 해질녘 마을을 포탈을 타고 갈걸. 뭐 다 왔으니까 생각보다 많이 걸리네요. 뭐 미리 와서 warding을 보거나 대기 타고 있는 적대 유저들은 없길 바라면서 달구지를 타고 용감하게 가고 있습니다. 지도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W13, S18, 32.
어, 이거 진짜 딱 금레공살인데.
딱 자리 위치가 금내공에서 조금 더 나가거나, 갑자기 뒤통수가 싸해졌어요. 느낌이 안 좋아요.
아, 이거 진짜 이상한데.
뚱주님은 하트징을 머리 위에 달고 영웅의 포스로 다 죽여버리겠다는 저 <laughs> 결연한 의지 포즈로 달구지 앞을 지키고 계시네요. 그래서 적들이 오면은 뚱주님 부탁드립니다. 개선 대기 중. <laughs> 아, 뚱준이 너무 웃겨.
<laughs>
지금 금내공 나오는 위치는 지나갔는데요. 일단은
핑 좀 다시 찍어주세요.
네.
어?
아니, 서쪽으로 가는 게 느리구나.
어.
여기 아닐 수도 있겠다. 진읍까지 가는데? 그러면? 현재 W11, 13까지 가야 되니까요.
어.
진읍까지 갈 수 있겠네요. 금내공이라. 자, 그럼 여기서 일단 달구지 역소를 하고 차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얼른 저기 보물상자를 찾고, 여기 금내공이 떴으니까 서대가 금내공 공대를 모으면 합류를 하거나, 안되면 저희 넷이서 꼬장을 보죠. 서대 최강 힐러 뚱주님도 계시고, 최강 근딜 정우님도 계시고, 최강 탱커 조용님도 계시니까 충분히 꼬장이 가능하리라 사료가 됩니다. 막 던지고 보는 거예요. W12, S18, 저기 다리 건너서 저쯤이겠다. W16,
아.
김모래도 공내공이었구나.
<clears throat>
김모래 거 끝내놓고, 아, 이거 띄운 거구나. 위치는 W13, 26. 좀 더 가네. 진읍이네요. 진읍. 아, 진읍까지 가는구나. S18, 32. S는 다 왔고, 진읍에서 그러면 무법자 마을쯤 봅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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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얍!
오. 오. 아하.
이 볼프강이 자동차 중에서는 좀 안정감 있고 괜찮은데, 이게 뒤집히면은 힘세고 강한 멧돼지로 다시 이렇게 원상복귀 시킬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랜덤이라서 차량이 이제 회전시켜 하늘을 뛰어오르거나 전복된 차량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 라는 두 가지 발동 조건이 랜덤으로 돼서 한 번 안 뒤집히면 되게 안 뒤집혀요. 그런 좀 기능이 있고요. 거진 다 왔는데 이 근처에서 이제 정밀 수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가 찍힌 보물지도의 위치가 W13.26, 서쪽은 약간 뒤구나. 그리고 S는 18.32. 그러면 아래쪽으로 조금 여기서 18.32, 18.18.
32. 여긴데? 그냥 역소를 하고요. 요 근처에 한번 보물이 있는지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2. 또 걸렸다. 13.26, 18.32. 남쪽은 다 왔고, 그러면 서쪽으로 13.26. 몇 발자국만 더? <laughs> W 13.26, 18.32. 여기 있다, 여기. 활성화가 안 되지. 여기, 아, 이건가? 아닌데? 18.26, 아니, 13.26, 18.32. 현재 13.25, 18.31. 그러면 북쪽을 바라보고 서쪽으로 조금 더 가고 남쪽으로 조금 더 내려와야 되니까 이쯤. 이쯤. 거의 나무 밑인가? 아, 이걸 못 찾고 있네요. 이걸 못 찾고 있네. 아. 이 보물지도를 갖고 지정된 좌표에 가면은 그 활성창, 그 기능 활성창이 떠요. F키가. 그거를 클릭하시면 보물을 캘 수가 있는데, 현재 위치에 거의 다 왔는데 지금 활성화가 안 되고 있네요. 12 서쪽 그리고 남쪽 조금 더 위에 여기 이쯤 이 나무 안에 들어가야 되나?
오, 아, 선생님 결계를 쳐버렸네.
아, 이게 왜 안 들어가지? <laughs> 누구야? 살려줘요. 잡았다. 잡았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자, 보물의 위치를 찾았습니다. 그러면 이 보물지도를 이용해서 노동력 50을 소모하여 지도에 적힌 보물상자를 파냅니다.
우와,
클릭해 볼까요? 파내고 있죠? 아, 보기에도 멋있는 보물상자가 나왔어요.
우와.
나왔는데 주는 템이라고는 달빛 아키온 결정 하나, 흑진주 하나,
아, 너무 소박한데요, 보상이? 아,
어, 어, 어,
우와.
옆에 있는 새는 제 반려조 피닉이에요. 피닉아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피닉피닉. 그래. 자, 아까 <laughs> 방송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clears throat> 오늘 <laughs> 낚시부터 유령선 그리고 보물지도 찾기 같이 참여해주신 여기 다 쫙 서주세요. 안 알려준 원정대 조용님, 정훈님, 그리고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원정대 뚱주님 방송 같이 참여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볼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다들 슬러시 인사. <laughs> 슬러시 인사. 안녕. 안녕. 다음에 만나요.